그냥 냅다 바다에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3월 8일. 근데 그래도 플라스틱이라 옛날에 종이 티켓 오던 거보다 티켓을 자를 걱정은 없어서 좋네. 3월 9일, 3월 7일. 왜요? 제가 태연 콘서트 티켓, 올콘 티켓 있는 여자로 보이세요? 근데 다 3층이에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대박이다. 애플뮤직 스음콘, 아니 스음콘 아니고 SMTOWN 앨범 퓨처 버전을 깔 겁니다. 과연 진짜 포카 몇 종이라고? 57종이랬나? 일단은 특전은 알잘딱깔센 소시 다 넣어주셨겠죠? 솔직히 8장이나 샀는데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님? 으악! 으악! 유리, 신영, 서연, 태연, 티파니, 태연, 선희, 티파니, 유나. 다 맞네. 오케이. 알잘딱깔센 넣어주셨네요. 뒤에 멘트는 없고. 티켓이 포카 사이즈인 거는 좋다. 포카에 환장하는 사람으로서 까봅시다. 스캠, 스캠, 스캠. 일단 소시가 다 나와주면 베스트고, 아니면 팔리는 분이 마비스만 안 나와줬으면 하는 마음. 오, 완전 잡지, 진짜 잡지구나. 잡지. 도영, 도영? 소희? 이분 누구시죠? 런쥔씨. 오케이. 나쁘지 않아. 근데 중복이 지린다고 해서 사실 다 저렇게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런쥔, 규현, 핸드리. 최근에 웃는 남자 봐서 규현이랑 도영 오빠 포카는 숨겠습니다. 물론 팔리면 팔 거예요. 또, 그래도 다른 사람 나오긴 나오네. 규현 오빠 나왔고. 누구시죠? 샤오쥔인가? 아니, 런쥔씨 왜 이렇게 많이 나오시죠? 3장. 파니 언니 나왔어! 집 잘 찾아오셨어요, 파니 언니. 파니 언니 사랑해요. 짐. 파니 언니 또 나왔어. 아, 또 같은 조합이네. 도영? 티파니? 런쥔? <laughs> 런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한 장 남았습니다. 아닌 것 같지? 소희씨. 아, 지금 한 장 나온 포카가 몇 개 없어. 다 중복이야. 미친 거야? 뭐 아무튼 알겠습니다.
과연 럭드가 성공할 것인가? 아니 지금 어차피 또 관원도와 사왔는데 4분할 섭씨 하나도 안 사서 정리도 못함. 한 개 있는 거부터 까겠습니다. 과연 누가 왔을지? 아니 이걸 랜덤으로 파는 게 아니라 확정으로 줬으면 내가 8개를 샀겠지? 써니 언니. 사실 뭐 이거의 목적은 가족사진 때문이니까요. 근데 SMTOWN은 이번 착이 좋았어. 이거 회사에 세워놓으면 너무 오타쿠 같을까요? 그렇겠죠? 자, 이제 20개 까면 됩니다. 태연. 근데 메이크업이 너무 분짜야. 유나? 시작이 좋은데? 효연 컴포. 파니 컴포. 드래곤볼이 목적인데. 태연 컴포. 멘트부터가 다 지워야 되는데. 유리 컴포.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수영 컴포. 난 컴포만 나오는 거야? 서연 컴포. 유나 컴포. 뭐지? 컴포만 드래곤볼 하겠는데? 유리, 응? 아, 유리 컴포가 아니구나, 이게. 셀포. 써니 셀포. 드래곤볼 하는 거 아니야? 제발, 제발요. 수영 컴포. 아니, 셀포, 셀포, 셀포. 효연 컴포. 중복 한 개 나왔어. 지금 한 개 나왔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파니 셀포. 셀포 남찍이긴 한데, 뭐 아무튼. 좋은데? 잘 섞였는데? 효연. 아니, 효연 저거 사실 너무 귀여워. 이건 안 살려다가. 셀포 드래곤볼 했고? 수영 컴포. 아, 과연 써니 언니 컴포가 나올까요? 서영 컴포. 유나 컴포. 써니 언니 셀포가 안, 아니, 컴포가 안 나옴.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 야호. 멘트를 지워봅시다.
아, 아니 이거 그냥 스크래치를 안 넣으면 안 되는 거야? 어차피 다 했다가 또 지워야 되는데 뭐하러 넣는 거야? 우리 오래 가자.